지금 대한민국은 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그리고 글로벌 경제의 경쟁의 거대한 파도 속에 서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오정정신과 자기혁신의 자세는 여전히 유효하며 오히려 지금 더욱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가 고인을 추모하는 것은 단지 뛰어났던 한 분의 지도자를 기리고 추모하기 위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곧 역사의 교훈을 되새기고 그 정신을 계승하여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야 하는 우리의 책무를 하기 위한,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야 오늘, 오늘의 추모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저를 비롯한 구리시의회 의회 의원 모두는 지방의회란 지역의 목소리를 국가의 정책으로 연결하는, 연결해야 하는 가교임을 다시금 다짐하며 앞으로 지역의 산업과 문화 그리고 미래 세대의 교육이 조화롭게 발전되도록 모든 역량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것이야말로 박정희 대통령께서 남기신 유산을 올바르게 계승하는 길이며 우리 세대와 후손에게 반드시